2월 15일 수요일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1절로 19절 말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천국에서 큰 자와 이 세대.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정체성을 설명하시고 복음에 반응하지 않는 종교 지도자들의 냉담함을 장터 아이들의 비유를 통해 지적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세례 요한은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을 알아보고 그분을 영접하도록 백성의 마음을 예비한 선지자이며 구약에서 그보다 더 큰 선지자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구약시대에 속하여 신약시대를 맞이한 선구자일 뿐 마침내 예수님과 함께 도래하여 실제가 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수혜자는 아닙니다. 예수님의 시대에 몸담고 있다는 사실만으로 우리는 요한보다 더 큰 특혜와 특권을 누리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 나라가 임했는데도 그 왕을 영접하지 않는다면, 그래서 그 통치의 복을 누리지 못한다면 그보다 불행한 사람은 없지요. 내가 흘려보낸 오늘 하루는 선지자 중 가장 크면서도 우리보다 작을 수밖에 없는 세례 요한이 흠모했던 하나님 나라의 시대입니다. 요한과 함께 예언의 시대는 끝나고 예수님과 함께 성취의 시대가 왔습니다. 미래의 천국이 현재로 침입해 들어왔습니다. 그 나라에 항복하고 반응하는 자들은 사탄의 나라를 깨뜨리고 그 나라를 누리며 하나님의 통치는 말씀에 순종하는 것마다 강력하게 드러납니다. 세례 요한이 바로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이 시대를 예비하기 위해 온다고 했던 엘리야라고 믿는 사람만이 메시아를 영접하고 이 시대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들을 귀 있는 자가 아니면 깨닫지 못할 놀라운 소식입니다. 하늘나라를 누리는 일을 죽음 이후로 미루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지금 온 세상의 왕으로 다스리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도 순종을 통해 그 통치가 주는 안식, 치유, 해방, 평안, 화해와 정의를 누릴 수 있습니다. 결혼식 놀이를 하는 아이들이 피리를 불며 장터의 어른들에게 춤추라며 투정을 부리듯 장례식 놀이를 하는 아이들이 우는 연기를 하며 어른들에게 가슴을 치라고 떼쓰듯 종교 지도자들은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자기네 장단에 맞추지 않는다고 억지를 부렸습니다. 먹지 않고 마시지 않는다고 요한을 비난하더니 죄인들과 먹고 마시는 것을 즐긴다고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내가 기준이 될 때 나와 다른 것은 모두 비판의 대상이 됩니다. 말씀이 기준이 될 때 죄에 대해 울 수 있고 사죄의 기쁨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항복하게 하신 하느님의 크신 은혜 감사합니다. 네, 이 세대는 세례요한도 거절하고 예수도 거부했지요. 이 세대가 요한과 예수님한테 합당한 반응을 보이는데 실패했습니다. 하나님이 오셨는데 외면한 거죠. 네. 계시가 오는데 올바른 응답을 하지 않은 겁니다. 예배하지 않은 거죠. 코로나 시대가 이제 마무리됐는데 코로나 이전 시대로 회복이 안 됩니다. 그래서 교회들은 많이 힘듭니다. 뭐 가장 힘든 게 뭔지 모르겠지만 가나안 성도가 많아졌습니다. 더 많아졌습니다. 한 300만 된다는 말도 있고요. <laughs> 교회에 안 나가죠. 예배당에 안 나가. 근데 본인은 크리스찬이에요. 예, 스스로 생각할 때 진짜인지는 모르겠지만 세례요한은 지금 예수님하고 메시아를 동일시 해야 되는데 자기의 일은 다 한 것 같은데 근데 아닌 것 같다. 자꾸 의심이 드는 거죠. 세례요한은 메시아를 뭐 확인하려고 이제 제자들을 보내기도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뭐 사명을 다 했으니까. 엘리야와 같은 사람이었어요. 세례요한은 그 당시에 엄청난 사람이었어요. 근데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 옥에 갇혀서, 감옥에 갇혀서 죽음을 기다리고 있죠. 세례요한이 전한 메시아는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랑 완전히 다른 메시아였습니다. 안타깝게도 세례요한도 그걸 몰랐던 것 같아요.
세례 요한은 메시아를 예고하는 선지자로 보여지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요, 세례 요한도 똑같이 그야말로 왕궁에 입성해야 할 만한 그런 귀족 메시아를 예고하는 사람처럼 보여야만 했던 거예요. 근데 세례 요한은 그렇지 않았죠. 근데 세례 요한도 예수님이 또 그런 사람으로 올까 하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여하튼 그래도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새 언약의 주가 오시기 전에 오리라고 예고된 엘리야가 바로 세례 요한이다. 그가 누구냐? 옛 시대의 마지막 선지자로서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기대한 메시아를 눈앞에서 전한 가장 큰 선지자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세례 요한이 구약시대까지는 가장 큰 선지자지만 신약시대에서는 사실은 가장 작은 자입니다. 왜냐? 하나님 나라의 온전한 성취는 보지 못하고 죽는 거잖아요. 새 시대에서는 그래서 가장 작은 자가 되는 거죠. 새 시대의 큰 자들은 우리예요. 네, 예수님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문제는 새 시대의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무관심한 거죠. 새 시대는 기쁨과 평화의 시대입니다. 해방과 치유와 생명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참여하려면 주인을 바꿔야 돼요. 옛날 주인 밑에서 있으면서 삶을 바꿀 수가 없어요. 완전히 돌이켜야 됩니다. 눈물로 회개하고 우리의 삶 전체를 삶의 자리를 바꿔야 돼요. 세례 요한은 회개를 요구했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혼인잔치에 초대를 했었어요. 예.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시대는 회개를 요구하고 금식을 요구하는 세례 요한이나 혼인잔치의 기쁨을 누리신 예수님 모두를 다 거부했습니다. 아니 그럼 어쩌라고. <laughs> 그야말로 울지도 못하고 웃지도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자신을 잃어버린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기쁨과 또 새 시대를 가져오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관계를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랍비인데도 세리들과 어울리고 죄인들과 어울리고 즐겁게, 네, 술도 드셨던 것 같아요. 네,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라는 말, 이 말은 물론 뭐랄까 좀 비꼬는 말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한두 잔 하셨기 때문에 이런 거를 말을 하지 않았겠어요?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로다. <laughs> 예수님에 대해서 그 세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랬으면은 우리도 그럴 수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자유롭게 생각을 하셔야죠. 새 시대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을 우리가 자유롭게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옛날로 돌아갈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술 먹는 거 자체는 죄가 아닙니다. 단지 취하는 것이 문제고 절제하지 못하는 게 큰 죄죠. 중요한 것은 죄인들과 친구가 되어주는 겁니다. 자기의 기쁨을 위해서 즐기는 것이 아니라 죄인들과 친구가 되기 위해서. 아니 예수님이 진짜 포도주가 맛있어가지고 드셨겠어요? 물론 맛있어서 드셨겠지만 친구가 되기 위해서 했겠죠. 네, 그 세리는 돈은 많았어도 어쨌든 유대인들한테 소외당한 왕따를 당한 사람들이니까 그런 사람들과 친구가 되어주는 것이 예수님이셨고, 오늘날 교회는 바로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천국에서 누가 큽니까? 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요 아주 큰 사람들입니다. 네, 천국 갈 거니까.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이가 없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구약성서 마지막에 세례 요한이 가장 큰 선지자예요. 그런데 <laughs> 천국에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 세례 요한보다 크다 말씀하신 것을 보면은 우리가 얼마나 엄청난 은혜를 누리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죠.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됐다는 거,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거. 이 말씀 정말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천국에서 큰 자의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